자, 오 셰프님의 선택.
자, 오십 분인데 일, 이, 삼, 사 번입니다.
저 서울이 마음에 들어.
아, 아, 저거 뭔가 커 보이는데.
서울 사람이라고.
좀 뭔가 좀 달라.
어.
저 일 번.
광희.
이 번.
하, 저 어쩔 수 없이 사 번이네요. 네, 사 번 가겠습니다.
이 등이라도 해야지.
자, 앞으로 쓸까요?
자, 어.
동시에 오픈할게요. 자.
뭐가 들어있길래 뭐가 다르지? 자, 하나, 아, 열어보겠습니다.
케이크 이렇게 진화해.
하나, 둘, 셋.
열어!
오!
뭐야?
열어!
오!
뭐야?
딱지.
어, 딱지!
와! 진짜 커! 야, 니거부터.
선생님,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예.
자, 자, 되세요, 되세요.
될 거네.
어, 오십 분 이거 내신 거예요?
어, 안 돼.
큰 거 내놔요.
요거,
그걸로
어?
요거, 요거 좀 이따, 일단 요거 베고 자야 돼.
쳐야지. 어.
자, 우리 큰 걸 아낄까?
아.
그럼.
큰 걸 아껴야겠지? 이걸로 해야겠지?
그래.
그치?
왜?
자, 그러면은 내가 먼저 한번 가볼게.
스캠, 스캠, 스캠.
오케이.
갈치기.
하나, 둘,
형, 형이 불편해 보여.
배 때문에 그래. 배 때문에 그래.
뒤집히면 어떡해.
자, 돼요, 돼.
이등치 칼치기도 안 돼.
오!
이등치 칼치기도 안 돼.
오!
다 돼.
광희 오빠 돼.
싸대기 될래? 요거 될래?
싸대기 될게. 아, 진짜.
에이! 아싸!
진짜.
에이! 아싸!
진짜 죽었어.
어, 광희야, 광희야, 끝내버려!
나는, 나는,
죽어봐! 자, 그럼 나니가 요거로 치는 거죠?
요거, 요거를, 요걸로 내가 치는 거야?
응.
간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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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야, 얘 타, 야! 야, 죽어봐! 씨.
빨리 돼, 돼, 돼. 돼, 빨리 돼.
죽어봐, 돼.
어!
오, 아, 야, 이거 잘 넘어가.
자!
이거 잘 넘어가. 헤이!
괜찮아.
안 넘어갔어!
정말 겨드랑이, 겨드랑이 봐.
피구왕, 겨드.
엘지 헬로비전.